자, 이제 달푸힐, 달성 파크 푸르지오, 푸르, 푸르지오죠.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이야,
팔십사 타입.
예.
우와.
아, 팔십사 타입 오억. 울, 울산에 있는 송정 제일 풍경채 오억 칠천 투자.
예. 하나만 하죠, 하나만.
둘 중에
<laughs>
예.
하나 추천. 네.
아,
아, 추천이네.
네, 둘 중에 하나
네, 둘 중에.
아,
추천.
아, 자, 울, 일단 울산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울산 제일 풍경채. 어, 여기네요. 아, 송정지구에 맞죠.
음,
와, 네, 오억
그게 얼마라고요?
칠천.
칠천.
오억 칠천.
음, 달성파크 푸르지오.
그리고 아까 푸르지오의 오억.
예, 오억.
오씨, 뭐 당연한 거 아닌가?
<laughs> 네, 맞죠. 예, 달푸일 값입시오.
예.
달푸일. 달푸일 말씀하신 거 맞죠?
네.
예.
어, 일단은 뭐 대구.
이 두 중에서는, 네, 일단, 음, 대구와 울산 하면
네. 그럼 이제 하나하나 뜯어볼게요. 대구가 좋아요? 울산이 좋아요?
대구.
대구고, 음, 음,
그럼 이제 뭐 호불호는 아니겠지만은 그냥, 그냥 확률적으로 대구가 더 좋다라고 느껴지고, 그러면 대구의 중구, 맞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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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울산의 북구, 약간 중구와 북구,
음,
음, 음, 네, 음, 음,
아, 비슷한데 그래도 뭐 어쨌든 비슷하다고 칩시다. 뭐 그다음에 이제 달성파크 푸르지오와 송정 제일 풍경채의 입지를 봐야죠.
음, 네, 예, 음,
여기 역세권이에요. 대구에. 대구는 역세권입니다. 그리고 가격도 보면 좋아.
음,
지역과 입지와 단지가 비슷하다 치자.
음, 네, 음, 그렇죠.
가격이 똑같잖아. 아, 안 똑같잖아요. 그럼 대구께 더 싸잖아요. 그럼 더 싼 거 사야죠. 네.
생각보다 여기 울산 송정지구 있죠.
네.
제가 여기 임장을 갔었잖아요. 저희 스터디끼리 원들이랑 같이.
네.
그래서 바로 반도브라 이거 보고 요 일대 그냥 없더라고요.
음.
없어서 <laughs> 그냥 좀 떴어. 그래가지고 바로 금강펜테리움하고 한라비발디 바로 봤었거든요. 왜냐면 이 동네 내에서 위와 아래를 보면 중간은 그냥 답이 나오잖아요. 음. 어쨌든 얘가 보니까 이제 최고가는 육억 팔천 갔었네요.
음.
음. 어, 자, 그 다음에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우리 대구가 좀 그래도 울산보다는 좀 낫지 않나요?
네,
어, 훨씬 낫지
강사모님, 그죠?
네,
않나요?
네.
네. 대구와, 대구는 이제 부산과 비교를 하죠.
예.
네. 자, 달성파크 푸르지오 천오백 세대고, 얘가 입주장이라서 저는 오억이지, 사실 지금 가치로 봐도 육억은 충분히 한다라고 보거든요.
음,
어, 그래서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의 한 표입니다. 역세권에다가 대단지에다가.
한 표 던졌습니다.
네.
네.
그리고 사실 울산, 울산 남구보다는 울산 남구와 대구 중구 하면 울산 남구가
선택은 이제 본인 하시고. 음.
음,
한 표 위일 것 같고, 예, 울산 중구와 대구 중구 하면 대구 중구가 또 한 표고 위고, 맞죠?
아, 그렇죠.
지금 중구가 대구 이 급지거든요.
네.
예, 그 수성구 다음 중구예요.
네.
예, 물론 이제 저 밑에 청라 언덕역이 대장 라인들이지만 뭐 같은 노선에 또 나쁘지 않습니다.
음. 네. 네.
예, 이거 오억이면 저는 최소 일억은 좀 먹고 들어갈 수 있다. 예, 이래 봐집니다. 예.
어, 일단은 그런 수치는 저는 모르겠고요.
네.
그냥 저는 입지를 좀 많이 보는 사람으로서 오, 그냥 딱 봐도 어, 역세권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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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거기는 신도시고 여기는 구도심의 역세권 어, 이런 느낌이지만은 그래도 어, 울산이 역이 없어서 그런가?
음, 음, 음.
어, 이런 비교가 되나?
<laughs> 네, 네, 저도 울산 달성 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이거 씨디님이 좋다 하셔가지고 이렇게 그 봤었었는데 볼수록 이게 보석 같은 아파트더라고요.
네.
이 동네에 다 주복들 라인인데 유일하게 또 아파트고, 어, 대구가 대단지 많이 없는데 또 대단지고.
음, 유일하게 달성공원 뷰도 나오고.
음, 예. 자, 달성파크 푸르지오 한 표. 자, 이제 다음 질문 또 가겠습니다.